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시 먼저 보겠습니다. 코스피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코스닥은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약하게 둘 다 반등을 좀 했고요. 코스닥은 뭐 거의 부합 수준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칠백칠십사 포인트로 진행되었고요. 외국인 투자자가 육백십억, 기관 투자자가 이천사백억 매수하면서 뭐 적절하게 매수 진행했습니다. 코스닥은 외국인 투자자가 팔백억 매수했고요. 기관 투자자는 팔백억 매도하였습니다. 자, 코스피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어, 다시 한번 고점 부근에서, 어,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반등세가, 어, 이번 주 내내 이어질지 아니면은, 어, 조금 더 하락으로 진행이 될지는 아직까지는 네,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수에 대한 흐름이 크게 중요하지 않은 상황인 것 같고요. 일단 대형주 위주로의 그런 상승이 집중되다가 최근에는 대형주의 그런 조정세가 들어오면서 조금, 어, 상승분을 쉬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계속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투자 수급은 기관 투자자가 이천사백억 매수하면서 금융투자 위주로의 매수가 진행이 되었고요. 오늘 뭐 특별하게 들어온 수급이 없었기 때문에 가볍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도 지금 일조 정도 매도 히-, 이후에 큰 매수 없이 육백억 정도 매수했고요. 추가적인 매수 나올지 계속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사칠 포인트 상승해서 팔백사십 포인트 진행되었고요. 어, 하락한 것에 대비해서는 딱히 지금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제, 어, 다른 종목들은 하락을 했지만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 하나가 좀 급등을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좀 메워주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여전히 네, 이차전지 관련 테마들이 하락을 하면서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수급적으로도 지금 기관 투자자가 팔, 팔백팔십억 매도하면서 꾸준히 지금 이탈하는 모습이고요. 어, 금융투자가 매도하지 않더라도 다른 투자자들이 매도를 하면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팔백억 정도 매수했지만 뭐 최근에, 어, 매수 매도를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우리가 주목할 만한 수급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좀, 어, 코스피 코스닥, 어, 지금 정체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어, 해외 증시를 보시면, 어, 나스닥은 어제 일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다우도 영 점 육칠 퍼센트 일단 반등했고요. 그래서 기술주와 실적주가 좀 반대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고, 니케이는 오히려 상승을 했고요. 상해종합은 약하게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혼조세를 띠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유월 말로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 칠월 달로 갔을 때에 대한 그런 씨피아이 지표, 그런 각종 물가 지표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좀 이런 지표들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환율은 계속 높이 유지되고 있죠. 천삼백구십 원으로 오늘도 이 원 정도 올라서 진행되었고요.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N자로 지금 올라간 상황에서, 어, 고점을 다시 한번 테스트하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걸 넘어서 천사백오십 원대로 다시 높아졌을 때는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어, 여기서 환율이 더 치고 나가는지를 좀 볼 거고요. 꾸준히 추세 유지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정부 차원에서도 저 환율에 대한 방어를 좀, 어, 필요시 하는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서 환율이 엄청나게 급등하거나, 어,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적정한 수준에서 상승을 멈출 것 같은데 그게 한 천사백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지수 선물은 미국 증시, 어, 약하게 반등 중이고요. 유럽 증시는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있고요. 뭐 크게 많이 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재 가격은 국제유가 팔십일 달러, 국-, 천연가스가 이 점 구 달러로 일단, 어, 두 개 다 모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평소처럼, 어, 가격대가 유지되고 있고요. 특히 국제유가가 팔십일 달러 수준에서 계속 네, 어, 정체되어 있죠. 그래서 한 달로 보시면 잠깐 급락을 했다가 다시 가격대를 회복했고요. 어, 다시 한번 이 팔십 달러 유지하면서 뭐 꾸준히 지금 이천이십일 년부터 해서는, 어, 국제유가가 일정한 가격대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렇게 이제 안정된 모습을 보이면, 어, 이 경계, 경제에 대한 영향도도 조금 무뎌지기 때문에 네, 충분히 괜찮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 자, 십 년물 채권금리는 조금 더 하락을 했고요. 사 점 이삼 퍼센트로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점점 눌러지는 모습이고요. 고점을 너-, 내리면서 진행 중이고 이번에도 반등을 할 듯 하면서도 계속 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다른 상승 없이 꾸준히 지금 바닥을, 어, 형성하고 있고 사 점 이 퍼센트대를 이탈할 가능성이 저는 커 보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국채 가격이 그러면, 어, 올라간다는 뜻이고요. 미국의, 어, 경기가, 어, 일시적으로는 침체가 되겠지만 그런 침체에 대해서, 어, 그런 미국 정부에 대한 대응, 그런 에프오엠씨에 대한 대응이 영향을 준다면 미국의 이 국채금리도 결국에는 안정된 방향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요렇게 좀 살펴보았고요. 오늘 뭐 특별한 이 상황 없었기 때문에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하고 네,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삼백 원 하락해서 일 점 사사 퍼센트 하락했고요. 이만 오백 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시간의 거래는 크게 없었고요. 거래량이 뭐 점점 이제 줄어드는 모양새입니다. 이만 사백 원으로, 어, 마무리되었지만 뭐 백 원 정도 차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최근에는 뭐 계속해서 거래량을 또 죽인 채로 영 점 몇 프로 하락, 일 점 몇 프로 하락, 어, 뭐 영 점 몇 프로 상승 이런 식으로 좀 재미없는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칠 퍼센트 정도 상승시키고 좀 힘없이 흘러가는 모습인데요. 사백삼십만 주로 지금 거래량도 지속적으로 줄여가지고 네, 다시 한번 네, 평소보다 좀 적은 거래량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이러한 움직임들이 의도되어 간다, 의도된 움직임으로 좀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주가를 이제 한번 팍 띄우고, 어, 굉장히 이제 거래량을 죽이면서 떨어뜨리고, 한번 팍 내리고 또 거래량을 죽이면서 올리고, 또 위로 한번 치솟고 또 거래량을 죽이면서 내리고, 뭔가 이러한, 어, 움직임들이 갑작스럽습니다. 갑작스럽죠. 그래서 이러한, 어, 음봉, 양봉이 거래량을 한 번씩 실어주면서, 어, 뜬금없이 갑자기 나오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요. 뭐 뉴스케일 파워와 좀 유사하게 움직이긴 합니다만 굉장히, 어, 주가를 좀 흔들고 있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래로 한번 툭 떨어뜨렸다가 종가에 이제 또 올리는 모습이 나왔고요. 최근에는 그러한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계속 이 캔들이 꼬리를 다는 모습이 많고, 어, 이렇게 배열을 하면서 이십일선 따라 올리는 것도 상당히 네, 인위적인 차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철저하게 주가가 관리되고 있다는 것이 좀 느껴지고 있는데, 이러한 움직임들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이제 체코 원전에 대한 그런 수주 기대감이 있다면, 어, 그 수주 전에 물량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할 거고요. 그 노력에 대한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것인지는 저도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조만간 어떤 흐름이 한번 나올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이제 상승으로 갈지 하락으로 갈지는 결국에는 그 소식에 대해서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이제 화요일 넘었고 수요일로 진입을 하게 되고요. 이제 금요일까지 네, 삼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 일 뒤면 이제 다음 주로 넘어가고, 어, 칠월 달로 진입을 하게 되고요. 우리가 기다리는 소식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결판이 날 것 같고, 거기에 이어서 에스엠알에 대한 시장 확대가 좀 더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간을 좀 끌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증가하는지를 계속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고, 오늘도 꾸역꾸역 주가를 밀어 올려가지고 이십일선이 살짝 꺾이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십일선 유지하면서 진행되었습니다. 뭐 지금은 뭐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이렇게 죽은 거래량으로 주가를 움직이는 것은 뭐 크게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전처럼 팍 띄우면서 거래량을 띄우면서 좀 올라가는 게 중요해 보이고, 어, 지금은 조금 그런 움직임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차트는 그 정도로 좀 보았고, 투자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은 기관 투자자가 이십삼만 칠천 주 매도했고요. 외국인 투자자는 사십칠만 주로 매수하면서 어제와 또 반대되는 움직임이었죠. 지금 기관 투자자와 외국인 투자자가 하루하루 계속 반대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날 매수하고 한날 매도하고, 그래서, 어, 계속 좀 반대되는 움직임으로 주가를 흔들고 있는 모습인데, 금융투자는 오늘 사만 삼천 주 매도, 그다음에 투신보험 뭐 만 오천 주, 만 삼천 주, 그다음에 연기금 투자자가 사만 천 주, 사모펀드가 십이만 주 매도하면서 일단 어제 매수했던 것을 좀 매도를 하였습니다. 투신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일단은 네, 크게 매수했던 걸 이렇게 뭐 매도하는 이유는 사실 저도 알 수는 없고요. 어, 계속해서 물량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 주가를 관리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도 어제 한 사십사만 주 정도 매도했는데요. 오늘 지금 사십칠만 주 정도인데, 어, 좀 이따가, 어, 실제로 어떤 물량이 바뀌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잔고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 잔고는 사십일만 주로 전날보다 조금 증가했고요. 한 만 전, 만 주 정도네요. 그래서 뭐 크게, 어, 우리가, 어, 중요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사십만 주 수준에서 계속 네, 큰 변화 없이 진행 중이더라. 그 다음에 넘어가서 대차잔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차잔고는 오늘 뭐 체결 상환 아직 나오지 않았고요. 어, 뭐 상위 종목에도 위치하지 않아서 오늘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움직임 없었을 걸로 보여지고요. 한 천칠백만 주 수준에서 유지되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래원을 보시면 오늘은 이제 키움증권이 매도 상위에 위치했고, 그 다음에, 어, 신한증권 오히려 매수에 또 위치를 합니다. 어제와는 다른 움직임이었고, 신한증권이 매수에 위치를 하면서 프로그램도 네, 지금 한 삼십팔만 주, 사십일만 주 정도 매수가 들어왔고요. 어제는 신한증권이 매도에 잡혔지만 오늘은 매수에 잡히는 흐름이었습니다. 계속 하루하루 이렇게 바뀌어가면서 움직이고 있고요. 어떤 의도인지 정말 저도, 어, 굉장히 헷갈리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추정 물량이 사십칠만 주에서 육십일만 주로 증가했고요. 오히려 어제 매도했던 물량보다 더 많은 매수했고요. 요때는 이제 어제 매수했, 그 전날에 매수했던 것보다 더 많은 물량을 매도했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뭔가 이 계속해서 넣었다 뺐다 하면서 이러한 움직임들을 만들어가고 있다. 아까처럼 규칙적으로 뭔가 올렸다 떨어뜨렸다가를 반복하면서 일정한 주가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이 좀 보여지죠. 그래서 이만 원대를 지금 꾸준히 유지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전처럼 주가가 한번 탁 오르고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오랫동안, 어, 이 상방을 유지하면서 주가를, 어, 횡보시킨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이미 이전과는 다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요때와 좀 비슷한 흐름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미 그보다 한 단계 위에 있고요. 요때는 이제 잘 가다가 갑자기 웨스팅하우스에 대한 소송 이, 이 소식으로 좀 떨어뜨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소송 소식이 나온 지 꽤 오래되었고 오히려 합의에 가까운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그런 중요한 이벤트, 체코라든지, 어, SMR 관련된 그런 이벤트들을, 어, 앞두고 있는데 어떤 흐름이 나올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확실히 이전에는 이렇게 받쳐주면서 이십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았는데요. 확실히 좀 다른 흐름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외국인 보유율이 줄지 않고 오히려 받쳐지면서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지금 이십일 점 삼칠 퍼센트는 이전에 대비해서 가장 높은 수준의 또 외국인 보유율이 유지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물량을 빼지 않고 점점 다시 확보해 나가고 있고, 여기서 이제 어떤 방향으로 가던 오히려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가기 위한 그런 좋은, 어, 조건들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요 정도로 네, 차트 분석은 마치도록 하고요. 자, 오늘 전해드릴 소식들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오늘도 뭐 특별한 소식은 없었는데요. 자, 가장 먼저 전해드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나토 세일즈라는 소식인데요. 자, 우리나라가 일본과 함께 칠월 구일에 열리는 미국에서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자, 나토라는 것은, 어, 지금 이제 북대서양, 어, 조약기구죠. 그래서 요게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국가들이 있는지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 차 대전 후에, 어, 소련의 물밑 작업으로, 어, 일, 이 년 사이에 동유럽이 도미노처럼 공산화되자 미국과 서방 국가들이 위협을 느끼고 만든, 어, 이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공산 국가에 반대되는 그런 이 단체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게 지금 현재, 어, 이렇게 가입되어 있는 국가들을 표시를 해놨습니다. 지금 마지막에 가입된 국가가 스웨덴이고요. 그 전에는 핀란드, 이렇게 북유럽도 직접 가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중립국가들도 이렇게 가입을 시작했고요. 이렇게 동유럽에 대한 움직임, 북유럽에 대한 움직임이 점점 나토에, 어, 집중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나라의 원전 수출을 지금 이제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폴란드, 체코, 그 다음에 슬로바키아, 헝가리, 그 다음에 불가리아, 루마니아 이렇게 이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벨트 자체가 지금 동유럽 국가에 속하는 국가들이고요.
지금 폴란드 우리나라 어, 논의하고 있고요. 루마니아도 지금 직접적으로 수주를 했고 어, SMR 관련해서도 프로젝트 준비 중이고요. 그 다음 대형 원전도 입찰 준비 중입니다. 불가리아는 이제 웨스팅하우스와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힘을 합쳐서 진행할 거고요. 체코는 프랑스와 우리나라가 이 파전을 벌이고 있고요. 헝가리 쪽은 좀 특이하게 친러 국가이기 때문에 좀 빠졌습니다. 슬로바키아도 지금 이제 입찰 준비 중이고 우리나라와 웨스팅하우스, 프랑스 삼 파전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동유럽 국가들이 상당히 지금 어, 원전에 대한 관심이 많고요. 특히 스웨덴도 지금 어, 신규 원전에 대한 어, 계획을 대폭으로 늘렸고 나토 가입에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럽 국가들이 전부 다 지금 이 원전으로 좀 쏠리는 모습이고요. 핀란드도 마찬가지, 노르웨이도 새로운 원전에 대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튀르키예는 약간 이제 중립 국가인 듯 하면서도 러시아 쪽과 좀 가까운 느낌이기도 하고요. 좀 그러한 상황입니다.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어, 이 나토에 우리나라가 초대받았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나라가 지금 나토와 협력할 여지가 있고, 그리고 나토 내에서 서방 국가와 미국, 미국과 캐나다 쪽 내에 있는 국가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지위가 상당히 올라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거기에 대한 영향력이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상황 속에 이 우리나라에 대한 외교력이 이제는 꽤나 올라왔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어, 뭐 미국, 아, 프랑스가 나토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유 중심 국가이기 때문에 체코 원전에서 유리하다라는 표현들이 자주 쓰이는데요. 지금 상황은 좀 다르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나토에 초대받을 만큼 지금 외교력이 올라왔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동유럽 국가에다가 지금 방산에 대한 그런 무기들을 직접적으로 지원해주지는 않지만 판매를 하면서, 그리고 공장을 지어주는 국가가 우리나라거든요. 그래서 어, 오히려 이 웬만한 서방 국가들보다 지금 동유럽 국가들을 무장시키고 있는 국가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정치적으로 민감한 주제이기도 하지만 상당히 지금 우리나라가 방산 세일즈를 많이 함으로써 좀 영향력이 확대되고 있다는 뜻이고요. 체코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방산 이 기술에 상당히 관심이 갈 겁니다. 어, 이미 프랑스는 어, 자국 내에 이제 극우 세력들이 득세를 해버리면서 어, 앞으로 이제 총, 총선을 다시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미 여론조사에서는 극우가 득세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네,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 이미 이제 이유 공동체보다는 프랑스의 그런 이익을 높이 하기 위한 세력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하기 싫어합니다. 프랑스 그 세력들은요. 그래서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지금 남 도와줄 때냐라고 하는 세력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동유럽 국가들은 점점 더 자국의 안보를 이제 우리가 책임져야 된다. 그리고 어, 남들의 힘을 빌릴, 빌릴 생각으로 좀 이득을 볼 생각은 좀 접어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어, 자국 내에 뭐 군수공장도 만들어야 되고 자국 내에 이제 기술력을 확보하는 좀 그런 산업에 대한 안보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체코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히 프랑스보다는 우리나라를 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어, 가격적인 측면, 뭐 on time on budget 말고도 이제는 어, 본인들의 국가에 좀 이제 이익이 되는, 그리고 본인들의 국가의 아, 안보를 본인들이 지킬 수 있을 그런 발판을 마련한다라고 한다면 한국의 기술을 도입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단순히 어, 그냥 이 기술을 판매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기술을 같이 제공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스스로 기술력을 활용할 수 있을 때까지 어, 이렇게 기술을 심어주는 역할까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가 좀 밑지는 장사이기도 하지만 네, 전체적으로는 어, 이 세일즈를 확대시킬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체코는 뭐 당연히 우리나라를 선택할 걸로 보여지는데 좀 마지막까지 그런 소식들이 계속 나와서 좀 아리까리하게 좀 그런, 어, 내용들을 좀 만들고 있는데요. 저는 좀 그런 생각입니다. 아무튼 우리나라는 나토에 지금 초대를 받았고요. 칠월 구일에 어, 그 회의에 참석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미국에 가서 그 회의를 참석하고 한국, 미국, 어, 그 다음에 나토, 그리고 일본까지 이렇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항공기가 부딪혀도 끄떡없는, 어, 이 새울 원전에 영국과 체코가 감탄을 했다라는 표현이 있었는데요. 자, 체코 이 정부 관계자와 이제 영국의 원전 업계가, 어, 최근에 이 새울 원전을 보고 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국 원전 업계는 이제 방문단이 원전, 어, 그 원자력 방문단이 이렇게 방문해서 새울 원전을 보고 갔고요. 체코 정부 관계자라는 것은, 어, 이 체코 대사를 얘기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 외에 별도로 방문을 한 것인지 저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근데 일단은 체코 대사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이제 다녀가서 좀 이제 이러한, 어, 원전 건설 현장과 그 다음에 기술력, 정말 이제 언제부터 착공이 되었고 언제 완공 예정인, 그리고 공사 진행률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여기 들어간 비용이 얼마인지를 보았을 때 깜짝 놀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건설 역량이 정말 뛰어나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보고 당연히 놀랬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러한 것들이 어, 더 체코의 어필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체코 원전은 당연히 우리나라에 좀 지금 유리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좋은 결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체코 원전 말고 오히려 이제 폴란드 원전에 대한 얘기가 조금 이상, 이상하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폴란드 언론 쪽에서 이제 퐁트누프 원전이 프로젝트가 어, 동결될 수 있다, 중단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지금 이제 야체크 사신 전 부총리가 어, 이 지금 중단설에 대해서 투스크 총리를 저격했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정권이 바뀌어버리면서 이 투스크 총리는 친이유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원전을 도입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 이전에서도 조금 의문이 있긴 했습니다. 근데 이 워낙 이 야체크 사신 부총리와 그다음에 현재 대통령이, 그죠? 둘 다 대통령이었나요? 그 굉장히 이제 우리나라 원전에 어 이 호의적이었고, 우리나라 특히 방산 수출도 많이 했고, 또 직접 대통령이 가서 그런 세일즈를 하면서 좀 많은 엠오유 체결도 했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되었던 것은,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어 갑작스럽게 이제 퐁트누프 원전이 좀 무산될 수 있다는 그런 소식이 좀 들려왔고요. 아무래도 첫 번째 원전 프로젝트가 워낙 많은 자금이 들어가서 좀 부담스럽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는 그 전 이 정부에서의 그런 부총리가 비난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십칠 일 정도에 국회에서 이 결정이 좀 될 것 같은데요. 대충 이제 다음 주 정도면 우리나라의 폴란드 퐁트누프 원전이 어떻게 진행될 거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폴란드 원전이 지금 이제 원래는 이 타당성 조사를 하기로 했는데요. 한수원과 아직 체결, 계약 체결을 하지 않은 것 같고요. 준비 중에 지금 큰 소식이 없이 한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 것인지는 한 다음 주 정도에 보도록 하고요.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뭐 폴란드 원전 때문에 떨어진다, 어, 뭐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사실 그것보다도 어, 더 중요한 것이 이 체코 원전과 이제 SMR, 뉴스케일파워 SMR 소식이고요. 어, 체코 원전이 수주가 된다면 이제 하반기에 있을 UAE 원전에 대한 입찰이 어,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에 상당히 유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근데 중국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중국 기술이 어, 우리나라와 비슷하고, 그리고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싸기 때문에 유에이이에서도 이 중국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래서 네 기 중에 뭐, 네 기 전체 다를 우리나라가 따오기 힘들 수는 있어도 적어도 두 기 정도는 우리나라가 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뉴스케일파워도 어제 이 나스닥 하락장에서도 어, 주가를 잘 유지시키면서 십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밑 위로 어, 올리는 모습이고요. 오늘 뭐 프리마켓에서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크게 뭐 무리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좀 조정을 받아도 사실 큰 상관없는 지점이고요. 이 SMR이 지금 미국의 정부 힘에 입어서 점점 더 시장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뭐 잘 될 거라는 그런, 어, 방향으로 좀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이외에도 뭐 해상풍력, 엘엔지 가스터빈, 어, 수소 관련 이 기술들 이런 것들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관련된 내용들도 나오는 대로 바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그것들보다는 오히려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원자력 이 프로젝트에 좀 집중되는 모습이고요. 네, 그 나머지 프로젝트들은 아직 추가적인 소식이 뭐 딱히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전달드릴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뭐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어, 포기된 건 아니고요. 네, 계속 진행 중이기 때문에 계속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마무리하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